안녕하세요. 포스 지텔프 한사랑입니다. 나는 지텔프 목표 점수가 육십오 점이다 라는 수험생 여러분들을 위하여 짧게 오리엔테이션 하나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지텔프 육십오 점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교재로 어떤 식으로 잡고서 대비를 해야 될지 여러분들께서 잠시만 제 오리엔테이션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텔프라는 영어 인증시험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지 많은 분들께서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도 살짝만 훑고 가도록 할게요. 자, 지텔프는요, 문법, 리스닝, 독해 및 어휘 이렇게 세 개의 섹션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문항수는요, 이십육, 이십육, 이십팔 총 팔십 문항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또 다른 영어 인증시험인 토익 몇 문제예요? 이백 문제입니다. 반도 안 되는 숫자예요. 그렇죠? 여러분들께서 시험장 가셨을 때 훨씬 덜 피로함을 느끼실 거예요. 자, 시간은요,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총 구십 분, 한 시간 반 동안 시험을 치르게 되시는데요. 자, 이천십팔 년도부터 섹션별 시간 제한이 폐지가 되었습니다. 그 말인 즉슨 한 시간 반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섹션에 원하는 만큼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나는 문법에만 올인할 거야. 나는 독해에만 올인을 할 거야. 여러분들께서 마음껏 시간을 네, 자유자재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섹션별로 이제 시간 제한이 없어졌어요. 오케이. 자, 점수는요, 총 삼백 점 나누기 삼에서 소수점이 나온다. 반올림 한 점수가 여러분들의 평균 점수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목표 점수 우리 몇 점입니까? 육십오 점이 목표 점수입니다. 안타깝게도 육십오 점이 목표 점수인 여러분들은요, 문법, 리스닝, 독해 및 어휘 요 세 개의 섹션을 전부 다 잡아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목표 점수가 삼십이 점이다. 자, 군무원 여러분들 문법만 잡아주세요. 리스닝이랑 독해 하실 필요 없습니다. 문법에만 올인, 올인하시면 돼요. 자, 또 다른 직렬, 순경 같은 경우에도 사십삼 점 받으시면 되거든요. 사십삼 점 문법이랑 독해만 파세요. 리스닝 버리셔도 좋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의 목표 점수는 육십오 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문법, 리스닝, 독해까지 이 세 개의 섹션을 전부 다 잡아주셔야 돼요. 그만큼 시간도 오래 걸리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자, 평균 육십육 점, 자, 육십오 점 이상이죠. 육십육 점을 받기 위해서는 이 세 개의 섹션별로 몇 점을 최소한 받아야 되느냐? 미니멈 점수입니다. 이 정도는 최소한으로 받아주셔야 되는 점수예요. 자, 보세요. 문법에서 팔십 점 받아주시고요. 리스닝에서 오십 점, 자, 독해 및 어휘에서 칠십 점 받아주셔야 돼요. 자, 전부 다 백 점 만점 중에서 받아주시는 겁니다. 오케이. 자, 제 문법 강의를 여러분들께서 예, 완강을 해주시고요. 자, 교재를 삼 회독 하신 분들은 첫 시험에서 문법 구십이 점 가장 많이 나오세요. 두 문제 틀린 겁니다. 한 문항당 삼 점 팔 점이에요. 자, 구십이 점 가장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점수이고요.
자, 리스닝 백 점 만점 중에서 오십 점. 반타작만 하시면 돼요. 네 개의 파트 중에서 두 개의 파트를 최대한, 두 개의 파트에서 최대한 점수를 끌어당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독해 섹션 백 점 만점 중에서 칠십 점 받으셔야 되는데 칠십 점 여러분들 만만치 않은 점수예요. 예, 독해 역시나 마찬가지로 학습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팔십 점, 오십 점, 칠십 점을 받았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평균 점수는 육십육 점이 나오는 겁니다. 육십오 점에서 살짝 넘어가는 턱걸이하는 점수죠. 그렇죠? 이 정도는 최소한으로 잡아야겠구나. 목표 점수를 여러분들께서 머릿속에 넣어두시고요. 자, 그러면 이 점수를 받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대비를 해야 되느냐. 자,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실전 영문법이 있어요. 말 그대로 이론입니다. 자, 문법 이론 여러분들께서 여섯 가지 유형의 우리 여섯 가지 유형의 문법만 잡아주시면 돼요. 자, 지텔프 같은 경우에는 공식화되어져 있어요. 문법 문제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빠른 시간 안에, 단시간 안에 마스터하실 수 있습니다. 오케이, 여섯 가지 유형만 잡아주시고요. 자, 유형별로 다 잡았어요. 문법을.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이 여섯 가지 유형의 문제들을 전부 다 섞어야겠죠. 그쵸? 자, 이제 문법 실전 모의고사 풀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게 총 몇 개가 준비되어 있느냐? 십이 회분짜리예요. 여러분들께서 십이 회를 한번 돌리시잖아요. 나중에 십 회 넘어가면은 보여요. 출제자의 의도가 보입니다. 공식이 외워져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십이 회, 일 회 독은 최소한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위해서 아우 지겨워. 이거 똑같은 유형의 문제잖아. 이 소리가 나올 때까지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목표한 아까 점수 충분히 받으실 수 있어요. 십이 회예요, 여러분들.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준비한 이 올해 이제 출시가 된, 새롭게 출시가 된 육십오 점 시그니처 실전 모의고사입니다. 자, 리스닝 모의고사 삼 회분과 독해 및 어휘 실전 모의고사 삼 회분, 이렇게 총 여섯 개의 실전 모의고사가 수록이 되어져 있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텔프 리스닝 어려워요. 자, 지텔프 listening hell이에요. 자, 그런데 분명히 훈련을 통해서요. 저와 함께 트레이닝, 하드 트레이닝 할 거거든요. 저와 함께 세 번 정도만 리스닝을 돌려보세요. 우리가 목표한 점수 백 점 만점 중에 반타작 남습니다. 오십 점 넘고도 남아요. 오케이? 자, 그리고 독해 모의고사 삼 회분. 여러분들, 예, 독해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지문 보고요, 해석해 보고요, 계속해서 문제 많이 풀어보고요. 자, 삼 회독으로 나는 독해가 약간 조금 불안해, 약간 좀 살짝 이거는 아쉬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독해 만렙을 위한 실전 모의고사 따로 십 회분짜리 교재가 따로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독해가 흔들리시는 분들, 자신감이 약간 없으신 분들은요, 독해 실전 모의고사 십 회분 따로 풀어주시고요. 나는 어휘가 약간 아직까지는 불안한 것 같아. 어휘가 다져져 있지 않아서 독해에 실력이 늘지 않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휘 만렙을 위한 기출 어휘집도 시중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지텔프 육십오 점을 받고 싶은 여러분들, 대비를 하고 싶으신 여러분들, 자, 검색창에 한사랑 지텔프 또는 러브 한을 검색해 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교재 및 저의 인강, 자, 전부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고 샘플 강의까지 여러분들께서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육십오 점 만만치 않은 점수입니다. 하지만 응시료도 굉장히 비싸거든요. 여러분들께서 다른 강의를 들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나는 한 번에 첫 시험에서 꼭 목표 점수를 이룰 거야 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다면요, 저와 함께 육십오 점 대비 삼 주만 투자를 해주세요. 자, 삼 주 동안 열심히 저와 함께 삼 회독 돌리시고요. 문법, 리스닝, 독해까지 확실하게 다져서 첫 시험에 바로 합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싶다면 지텔프는 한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